아니야? <laughs> 걸린 거 아니야? 없어? 와, 아까 깊게 들어갔는데, 맞지? 진짜?
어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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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어? 뭐야, 뭐야? 뭔데, 뭔데? 우와, 뭔데? 뭐야?
또 황어인데?
아? <laughs> 또 얘만 잡혀?
엄청 크다, 근데.
구경을 하고 가네, 그래도.
엄청 크다. 황어 맞나?
나 상어인 줄 알았어. 나도.
우와.
아닌데?
어?
없는데?
맞는 것 같은데?
어?
어? 맞다고?
물고기 있는 것 같은데?
아닌 것 같은데.
진짜?
있는데?
아닌데?
있는데?
진짜?
아닌데?
있는데?
오!
아니!
<laughs> 뭐야, 뭐야?
잠깐! 숭어?
얘 뭐야? 얘는 좀 더 작네?
얘가 황어 같나?
우와. 우와.
두 마리를 동시에 갑자기? 무슨 일이야?
아, 저 바다로 빠질 것 같아, 지금.
물고기야? 우. 오케이.
돌멩이, 돌멩이인 줄.
너 괜찮? 응? 일로 와. 나한테 오겠니?
어이!
아니, 나한테 오겠니? 와라. 와라. 와라, 와라.
그럼 여기 넣어봐, 물.
와라, 와라, 와라.
응?
아, 여기.
여기 넣어봐.
아가야, 손.
엄마! <laughs> 어!
아가야, 손 좀. 손 좀. 어때? 괜찮아? 예!
<laughs>
신난다.
튀어나올래?
안 튀어나?
파티, 파티, 예, 예, 파티. 아, 여기다 써도.
응.
엄마 먹었다. 김이 안 살린다. 어떻게 하나? 워킹 트레인 이 너 이거야. 나는 하나 뛰자. 바다라.
오, 우와, 안녕.
어, 안녕. 잘 가, 잘 가. 귀여워. 가. 자기야, 아니. 가. 제발. 가.
안녕.
와, 진짜 커. 와, 진짜 왜 이렇게 빨라.
우와. <laughs> 잘 가.
봤어?